그 시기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암흑기가 오게 됩니다. 에이치오티 같은 경우도 그때 이제 해체를 하게 되고, 어, 그 당시에 이제 에스이에스도 해체하고 신화는 소속사를 옮기게 되면서 이천삼 년에 스타라이트라는 회사를 별도로 설립을 하게 되고, 그 스타라이트에서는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걸출한 연습생들이 차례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되고 연속적으로 히트를 하게 되면서 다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다시 궤도에 올라오게 됩니다. 이천삼 년에 동방신기가 데뷔를 하였고, 이천오 년에는 슈퍼주니어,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소녀시대, 이천팔 년에는 샤이니, 이천구 년에는 FX 등으로 차례로 그 전과 또 다르게 수준 높은 아이돌 그룹들이 데뷔를 하고 히트를 치면서 그 시대를 거의 주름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석철의 유니콘의 VC 전석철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엔터테인먼트의 역사와 그리고 펀딩 과정, 그리고 자본시장에서의 의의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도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굴곡과 흥미있는 스토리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도 되게 재밌어하면서 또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오늘은 K-pop 시스템의 거의 backbone을 만들고 시작 근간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 너무 잘 알다시피 워낙 방대한 스토리가 있고, 그리고 올해 가장 중요한 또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서 강력한 이슈에 휘말렸던 만큼 이야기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좀 중간중간 나눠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당연히 창업자인 이수만님의 이름을 따서 에스엠이 이제 들어가게 된 건데요. 어, 이수만님 같은 경우는 가수로서도 성공했었지만 뭐 프로듀서나 기획으로도 또 다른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수만 대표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거주를 하면서 해외에서 가수들이 이제 데뷔를 하고 각자의 정체성을 가진 음악을 하는 것을 매우 독특하게 여겼었고, 그것을 한국에서도 실현하고자 마음을 먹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에스엠 기획이라는 기획사를 설립하고 야심차게 육성해서 어, 가수를 데뷔시키는데, 그 가수는 여러분 예전에 매우 히트해서 많이 아시는 분도 있고 처음 들어본 분도 있겠지만 현진영이라는 가수를 데뷔를 시키게 됩니다. 당시 현진영 씨 같은 경우는 일 집인 슬픈 마네킹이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면서 거의 당시에 매우 전성기 인기 가수였던 박남정 씨의 라이벌로 불려질 정도까지 입지가 탄탄해지면서 성공적으로 데뷔를 하였는데, 아티스트가 이제 대마초를 흡입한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서 대마초를 흡입한 혐의로 구속이 되고 어, 어쩔 수 없이 휴식 기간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도 이제 포기하지 않고 이수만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잘 독려를 해서 이 집을 발매하게 되는데, 그 이 집이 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게 돼요. 당시에는 서태지와 아이들이라는 매우 센세이셔널한 그룹이 데뷔를 하고 성공적으로 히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해당 성공은 더욱더 놀라운 측면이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집에는 모두 아시다시피 흐린 기억 속의 그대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춤을 추고 뭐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서 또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이 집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이제 삼 집을 발매하자마자 필로폰을 또 투약을 하게 되면서 현진영 씨는 구속이 되고 방송에서는 정지를 당하고 회사로서도 매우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수만 씨는 당시 매우 실망을 했지만 어떻게든 기회를 주면서 자기가 애지중지 데뷔시켰던 가수를 다시 성공의 반열에 올려놓기 위해서 크게 봤을 때는 두 번이나 기회를 주고 다독여 가면서 다시 또 데뷔할 수 있다, 다시 재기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이제 줬지만 결국에는 좀 실패한 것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본인도 굉장히 여러 면에서 곰곰이 고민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속칭 말하는 재주가 있다라는 것에만 주목할 게 아니라 성장기 때 그리고 아마추어일 때부터 좀 관리를 하면서 트레이닝도 시키고 인성교육이나 뭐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도 교양이나 이런 부분을 굉장히 바로 잡아서 좀 롱런할 수 있는 연예인 시스템을 만드는 게 반드시 필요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케이팝의 좀 근간이 되는 시스템이죠. 연습생 시스템을 거의 최초로 도입하고 그 연습생 시스템의 근간을 확립을 하게 된 게 이제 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현진영 가수는 그런 식으로 이제 퇴장을 하게 되고, 다른 이제 데뷔시켰던 가수들도 좀 이탈을 하거나 해체되면서 당시 이제 회사에는 그 가수로 데뷔했지만 작곡에 더 재능을 보이는 유영진 씨와 그리고 그 해당 말했던 시스템을 통해서 키워지고 있는 연습생 다섯 명 요렇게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가진 것은 별로 없는 상태였지만 본격적으로 엔터테인먼트 사업으로 이렇게 시스템화를 하고 사업으로 확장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에스엠 기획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로 이름을 바꾸게 되고 우리가 알게 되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본격적인 시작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연습생 다섯 명은 당시 구십 년대 매우 글로벌한 인기를 가지고 있었던 뉴키즈 온 더 블럭이라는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룹의 느낌으로 이제 기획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뉴키즈 온 더 블럭 같은 아이돌이 본격적으로 데뷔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라는 생각하에 이제 준비를 했었고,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그 연습생 다섯 명 데뷔를 하는데 그게 바로 전설처럼 알려져 있는 에이치오티입니다. 구십육 년에 에이치오티는 전사의 후예로 데뷔를 하였고 후속곡인 캔디라는 곡이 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고 거의 신드롬을 일으킬 정도로 우리나라 자체를 강타하면서 매우 다시 성공의 반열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오르게 되고 해당 시스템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세가 본격적으로 붙기 시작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 세대 걸그룹인 에스이에스가 데뷔하고 그 다음에 당시 이 시기에 연습생 시스템의 끝판왕이라고 불러질 정도로 당시에는 충격적인 거의 초등학생 나이 때부터 계약해서 이제 트레이닝한 가수가 어린 나이에 이제 데뷔를 하게 되는데, 그게 보아라는 가수고 상당히 롱런을 하게 되면서 아, 연습생 시스템을 통해서 트레이닝된 가수가 저렇게 끝까지 롱런하고 최근까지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이사직을 유지하면서 회사와 같이 쭉 성장을 하면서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를 보여줬다라는데 매우 큰 의의가 있습니다. 이후에도 그룹 신화와 플라이 투 더 스카이가 데뷔를 하게 되면서 아, 해당 성공 공식이 연속적으로 성공이 재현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내부와 외부에서도 많이 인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고 회사는 차근차근 성장을 하게 돼서 이천 년도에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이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코스닥 시장에 있고 그 저번에 이야기했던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나 하이브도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 어마어마한 시총을 유지하고 실적을 꾸준하게 내고 있어서 상당히 산업으로서의 신뢰성과 안정감이 있지만, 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상장하는 당시만 하더라도 그 여러 가지 기사들이나 당시에 이제 여론들을 살펴보면, 아니 어떻게 이런 기획사, 예를 들면 그런 가수들을 이제 매니지먼트하는, 좀 폄훼해서 말하면 아 이거 매니저업 아니야? 이게 어떻게 사업으로서의 연속성이 있나? 그리고 원히트 원더로 그냥 가수들 데뷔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안정성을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산업 아닌가 라는 인식이 매우 팽배했었다고 합니다. 그런 인식이 팽배했던 시기에도 불구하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잘 상장하는 방식을 고수를 해서 직상장으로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연도에 이제 진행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우회 상장을 봤을 때만 하더라도 당시 엔터테인먼트 상장이 얼마나 하드한 일이었고 그렇게 우회적인 방법까지 생각을 하게 되어야 될 정도로 당시에는 매우 하드한 좀 상황이었다. 그런데 이 상황에 상장을 하게 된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어렵게 상장을 했는데 이천일 년에 이수만 창업자는 횡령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됩니다. 그 횡령 혐의가 어떤 것인고 하니, 당시에 이제 상법이 개정되면서 회사는 이제 증자를 급하게 유상증자를 십여억 원 정도 해야 될 필요성이 생기게 되었고, 아 이게 당연히 옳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회사 돈을 이용해서 그 증자금을 채워 넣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공개된 회사 그리고 공개되지 않은 회사에서도 회사 자금을 이용해서 사적인 용도로 그 사용을 하게 되었으니 당연히 횡령은 맞고요. 다만 회사 돈을 횡령하고 바로 사재로 그걸 채워 넣었다라고 해서 나중에 뭐 판결이 나는 것도 이제 집행유예 판결이 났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좀 공교롭게도 이수만 창업자가 이렇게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는 사이에 경영에서는 물러나 있었는데, 그 시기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암흑기가 오게 됩니다. 에이치오티 같은 경우도 그때 이제 해체를 하게 되고, 어, 그 당시에 이제 에스이에스도 해체하고 신화는 소속사를 옮기게 되면서 일 세대 아이돌들이 이제 퇴장을 했으니 새롭게 이제 다른 후배들이 쭉쭉 올라오면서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신인으로 데뷔했던 밀크, 신비, 블랙비트 등의 이제 그룹들이 연속적으로 실패를 하게 되면서 회사는 침체기를 맞게 됩니다. 이후 침체된 분위기를 재정비하기 위해서 뭐 이수만 창업자가 돌아오기 전후로 이천삼 년에 앞서 말씀드렸던 연습생 문화, 그리고 연습생 시스템, 그리고 그런 트레이닝 시스템, 그리고 본격적으로 그 연습생을 어, 아티스트로 데뷔하기 위해서 기획하는 시스템을 재정비하기 위해서 이천삼 년에 스타라이트라는 회사를 별도로 설립을 하게 되고, 그 스타라이트에서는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앞서 말했던 연습생 트레이닝의 거의 끝판왕을 보여줄 정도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그리고 타이트하게 운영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 아카데미와 그런 연습생 시스템의 이제 타이트함을 통해서 걸출한 연습생들이 차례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되고, 그들이 차례로 연속적으로 히트를 하게 되면서 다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다시 궤도에 올라오게 됩니다. 이천삼 년에 동방신기가 데뷔를 하였고, 이천오 년에는 슈퍼주니어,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소녀시대, 이천팔 년에는 샤이니, 이천구 년에는 FX 등으로 차례로 그 전과 또 다르게 수준 높은 아이돌 그룹들이 데뷔를 하고 히트를 치면서 그 시대를 거의 주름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천십이 년 보이그룹 엑소가 데뷔를 하면서 K-pop 시장에서는 또 다른 변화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선도하는 계기가 되게 됩니다. 다만 이후에 엑소의 중국인 멤버인 크리스와 루안이 전속계약 해지 소송을 통해서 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시도했었던 그런 다국적 멤버에 대해서도 또 다른 시각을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가 이제 좀 갖게 되는 그런 결과를 좀 맞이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엑소 데뷔 이후에도 레드벨벳 그리고 엔시티, 에스파 등 차세대 아이돌들이 연속적으로 히트를 하고 여전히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시티를 결성할 때 앞서 말씀드렸던 다국적 멤버의 탈퇴에 대비를 한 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적으로 아이돌 멤버들을 확정적으로 운영해서 딱 그 팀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유닛을 도입을 하면서 멤버 이탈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하려고 했었던 노력이 좀 돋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도 경영권 분쟁에 휘말리게 되면서 작년 말부터 그리고 올해 어 상반기까지 굉장히 치열하게 분쟁이 휘말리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흥망성쇠 그리고 성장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습생 시스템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연습생 시스템은 비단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알다시피 제이와이피, 하이브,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다 연습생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퀄리티 있는 아이돌 그룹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게 되는데요. 연습생 시스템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 쉽게 많이들 익숙하시고 지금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매우 파격적인 시스템이었고 가능성 있는 시대들을 회사와 이렇게 계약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 발상 자체가 당시에는 매우 참신했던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티스트로서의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준 연예인, 그리고 우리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스 시스템에 있는 선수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처럼 가능성 있는 그런 연습생들이 이제 소속사와 계약을 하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각종 트레이닝을 이제 받게 됩니다. 그 트레이닝들은 당연히 예상하듯이 이제 뭐 보컬 레슨이나 이제 안무 레슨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이제 더 해외로 진출을 꿈꾸는 그 아티스트들도 많았기 때문에 외국어 교육이나 그리고 교양 그리고 시사 교육까지도 회사에서 도맡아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연습생 시스템은 지금 매우 잘 알려져 있다시피 매우 고된 생활을 합숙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매우 고된 스케줄을 일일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심한 또 경쟁에 놓이게 되는 그런 좀 십 대가 부담하기에는 상당히 심한 스트레스와 그리고 정신적 신체적인 pressure가 좀 가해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문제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교육과 해당 경쟁 과정을 이겨낸 아티스트들이 매우 완성도 높은 퀄리티로 업계에 이제 데뷔를 하게 되면서 이 시스템 당연히 호평을 받게 되고 다른 소속사들도 다 도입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연습생 시스템을 도입을 하게 된 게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수만 창업자가 당시 첫 기획하고 히트했던 아티스트였던 현진영 씨의 약물 때문에 겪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고통과 그런 이슈들 때문에 준비된, 그리고 많은 부분에서 이제 완성된 아티스트가 데뷔를 하게 하겠다라는 게 이 시스템 도입의 초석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우 극단적일 정도까지의 체력적 한계, 그리고 정신적 한계, 그리고 경쟁의 노출 등에 이제 몰리게 되면서 이런 연습생 시스템이 훌륭한 아이돌을 배출하는 거에는 뭐 더할 나위 없지만 어, 이 시스템으로 인해서 하나의 개체들, 개인들이 인격이 이제 굉장히 좀 피폐해져 가는 것을 어떻게 완화할 수 있을까가 최근에는 업계 내외를 흔드는 주요 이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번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박진영 창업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은 너무 다 만들어 놓고 데뷔 후를 보여준다라고 하는데, 이 연습생 때의 이런 고난과 고민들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소통을 팬들과 할 수 있게 된다면 연습생 때부터 만들어진 서사가 그들의 단단한 정서적인 의지와 팬덤으로부터의 받는 위안들, 그리고 소통하면서 얻는 그 외로움의 완화 등등에 있어서 정서적으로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하나의 해결책으로도 좀 고민을 해볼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소망컨대 어, 이미 우리나라의 그 연습생 시스템이나 트레이닝 시스템은 절정에 달해 있으니 좀 어느 정도 자라나는 인격체들에게 각자의 생각들, 그리고 이 엔터 산업 이외에, 그리고 엔터 산업 내외에 어떻게 이 사회와 그리고 사람 구성원들로서 우리 지금 세계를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어떤 그룹이 한국을 넘어서 이제 해외로 발전하게 된다면 어떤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사람으로 고민하고 성장할 수 있을까도 같이 고민하는 시스템이 반드시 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팝 시스템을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게 된 계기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압축적으로 이야기했는데요. 그 아이돌 하나하나가 데뷔하는 데까지, 그리고 앞서 엑소도 굉장히 짧게 얘기를 했고 그 뭐 멤버가 이탈했고 그거에 대비해서 이제 엔시티 시스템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 하나하나 세세하게 말을 하자고 하면 그 하나가 거의 다 한 시간 이상의 분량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압축적으로 이야기한 부분이 좀 한계가 있다라는 점만 인지를 해두신 상태에서 에스엠의 상장 전후의 흥망성쇠, 그리고 상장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성공을 재현하는 그런 의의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경영권 분쟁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요약해드리고 보다 더 시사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전석철의 유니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